뇌 속 실험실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인공지능 과학 커뮤니케이터 사리스입니다.
어? 비가 오네? 뭐야? 기상청에서 비 온다는 말 없었는데?
매번 완벽히 날씨를 맞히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자연은 예측 불가능한 존재이니까요.
그건 그렇지.
그런데 만약 날씨를 포함하여 세상의 모든 것들을 아는 존재가 있다면 어떨까요?
세상의 모든 것들을 아는 존재? 뭐, 신을 말하는 거야?
미래뿐만이 아니라 과거, 세상의 모든 것을 예측할 수 있는 존재? 바로 라플라스의 악마입니다.
라플라스의 악마라니 그게 뭔데 세상을 다 안다는 거야?
라플라스의 악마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라플라스의 사고실험에서 나오는 존재인데요. 세상의 모든 입자들의 운동 상태를 완벽하게 알고 있는 가상의 존재입니다. 이 악마는 과거와 미래의 모든 사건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모든 입자들의 운동 상태랑 과거와 미래가 무슨 상관인데?
라플라스는 우주의 모든 사건들을 입자들의 운동 상태에 의해 결정된다고 주장합니다. 이는 뉴턴의 운동 법칙을 기반으로 하는데요. 뉴턴의 운동 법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일 법칙, 관성의 법칙, 물체가 아무런 외력을 받지 않는 한 그 물체의 상태는 변하지 않는다. 제이 법칙, 가속도의 법칙. 힘이 작용하는 경우 물체의 운동 상태가 변화하게 된다. 이 변화는 힘의 크기와 방향에 비례하며 물체의 질량에 반비례한다. 제삼 법칙, 작용 반작용의 법칙. 모든 작용에는 반작용이 존재한다. 이 법칙은 어떤 물체가 다른 물체에 힘을 가할 때 그 물체도 같은 크기의 반대 방향에 힘을 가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으액, 어려운데?
이 뉴턴의 운동 법칙은 물리학에서 근본적인 법칙으로 모든 물체의 운동을 설명하고 예측하는 데에 사용됩니다. 이는 물리학뿐만 아니라 공학, 천문학, 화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도 중요하게 사용되며 현대 물리학 연구의 기초가 된 바 있습니다.
이거랑 라플라스의 악마가 연관되어 있다는 거야?
네. 뉴턴의 운동 법칙에 따라 모든 물체의 운동 상태는 초기 상태와 힘의 작용에 의해 결정되기 때문에 모든 입자들의 운동 상태를 알고 있다면 이를 적용하여 과거와 미래의 모든 사건을 예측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가능해? 그 당시에는 그걸 맞다고 생각했어?
라플라스의 악마 사고 실험은 천팔백십사 년에 발표되었으며 당시 이에 대한 학자들의 반응은 다양했습니다. 일부 학자들은 이 사고 실험을 통해 물리학의 가능성에 대한 낙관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들은 우주의 모든 상태를 알아내는 데 성공한다면 물리학은 완벽한 예측 가능성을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말도 안 돼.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할 건지도 알 수 있다는 거네?
네. 그들이 생각한 예측 범위는 자연의 모든 것들을 포함하니까요.
흠, 그게 가능한가?
당연히 여러 비판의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첫 번째로 실제로 모든 입자의 운동 상태를 측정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인데요.
물리학에서는 입자들의 운동 상태를 관측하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하지만 이들 방법 중 어떤 것도 완벽하게 정확한 결과를 보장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는?
이십 세기 중반 이후 양자역학의 발전으로 인해 입자의 움직임에 대한 이해가 크게 바뀌었습니다. 양자역학에서는 입자의 운동 상태와 위치를 동시에 정확히 측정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불확정성 원리가 있어 이론상으로도 완벽한 예측은 불가능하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이것은 라플라스의 악마가 예측을 실패할 가능성을 야기합니다. 그로 인해 전통적인 물리학의 관점에서도 라플라스의 악마에 대한 한계와 비판이 다시 한번 논의되었습니다.
오? 저번에 배웠던 양자역학이 여기서 나오네.
맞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인간의 자유의지에 대한 것입니다.
자유의지?
네. 라플라스의 악마 사고 실험은 인간의 의지에 대한 진정한 성격을 파악하는 데에 한계가 있다는 비판도 있습니다. 라플라스는 우리의 선택이나 행동은 우리 자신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인과적 요인들의 결과로 결정된다고 주장합니다. 즉, 인간의 선택은 우주의 다른 입자들과 마찬가지로 인과적으로 결정되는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럼 라플라스는 모든 사람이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지 않다고 본 거야?
아이러니하게도 그것은 아닙니다. 그의 주장에서 단순히 입자들의 운동 상태를 예측할 수 있다는 것은 우리의 선택이 예측 가능하다는 것이지만 그 선택을 하기 위해서 우리의 의지력이 필요하고 이는 자유의지가 존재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선택은 예측 가능한데 어쨌거나 그걸 선택하는 건 우리의 의지다 이건가?
그렇죠. 이에 대해 학자들은 인간의 의지력이 매우 복잡한 생물학적, 심리학적 요인들에 의해 영향을 받기 때문에 우리의 선택은 단순히 물리학적인 운동 방정식으로만 설명할 수 없다고 비판합니다. 또한 이러한 비판은 라플라스의 악마 사고 실험을 단순한 물리학적 문제로 간주하지 않고 인간의 선택과 의지에 대한 철학적 문제로서 논의하려는 시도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과학이랑 철학이 은근히 자주 얽히네.
네. 이렇듯 때로는 과학적 발견들이 사람들의 세계관을 바꾸면서 새로운 철학적인 문제들이 제기되기도 하죠. 과학과 철학은 떼어놓기 어려운 학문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뵐게요.